안녕하세요. 테크센터 핵심 알기 좋은 토크아이티 세미나 고우성피디입니다. 올해 국내 IT 시장 규모는 약 오십삼조 원으로 전망되며 이 중 IT 서비스 시장은 약 십육조 원으로 전체 IT 시장의 약 삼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IT 산업을 이끌고 있는 중요한 축임에도 불구하고 국내 IT 서비스 산업은 여전히 글로벌 경쟁력을 갖추지 못하고 있다고 하는데, 이번 세미나에서는 글로벌 IT 선도 기업과 국내 대표 IT 서비스 기업의 핵심 지표들을 하나하나 비교해가면서 과연 무엇이 국내 IT 서비스 산업의 발목을 잡고 있는지 박준성 한국소프트기술진흥협회 회장과 함께 하나하나 짚어보겠습니다.
이제 우리나라 아시다시피 지금 지디피가 성장이 거의 멈췄지 않습니까?
네, 음,
그래서 현재까지 우리를 먹여 살렸던 그 제조업에서 경쟁력 유지하는 거에 관심이 많은데, 그것만 가지고는 이제 지디피가 계속 성장하는, 그래서 결국에는 지금 어, 국민 일 인당 국민소득 레벨을 넘어서서 어, 뭐, 아, 완전 top 선진국 수준으로 올라가는 그 궤도를 타려면 제조업만 가지고 안 되고 지식 집약형 서비스업을 키워야 돼요, 이제는.
음, 네, 음,
근데 이 지식 집약형 서비스업에서 굉장히 스케일이 크게 할 수 있는 비즈니스가 이 IT 서비스업이에요.
네, 음,
그래서 이제 IT 서비스업이 우리나라 앞으로의 지디피 성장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해야만 되고 또 할 수 있어요. 충분히 할 수 있는데 지금 너무 IT 서비스 기업 경영에 대한 기본 그 상식이라든가 지식이 너무 없어요, 한국에. 가르칠 사람도 없고 성공 경험도 없고 이렇게 참조할 만한 사이트도 없고.
네, 음.
그래서 여기는 이제 IT 서비스 기업 세 개를 비교를 했어요. 미국의 Accenture, 전 세계에서 제일 큰 IT 서비스 업체입니다.
아까 팔십만 명 돼 있는 직원이, 네,
어, 이게 이천이십사 년에 직원 수가 칠십만, 칠십칠만 사천 명.
아, 십만, 네네, 음, 음,
그죠? 어, 그 다음에 인포시스는 인도 회사인데 세계에서 경쟁력이 제일 센 IT 서비스 업체예요.
음.
규모는 이게 제일 크지만 경쟁력은 얘가 제일 세요.
경쟁력이 세다는 것은 어떤 말, 어떤 기준으로 경쟁력이 세다는
어, 저는 경쟁력을 뭘로 보냐 하면 피에스 ratio로 봅니다.
피에스 ratio라면,
어, Price Sales Ratio.
네, 아, 시가총액,
그래서 시가총액을 최근 연 매출로 나눈 그 배수.
아, 네,
일 년 매출 대비 주가, 주가가 얼마나 더 높으냐 이거예요.
아이씨,
그 다음 이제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삼성 에스디에스예요. 이제 삼성 에스디에스를 여기 넣은 이유는 뭐 제가 거기 있었던 것이 중요한 게 아니고 지금 이렇게 상장돼 있는 IT 서비스 업체가 얼마 없어요.
음,
그래서 재무제표가 공시돼 있어야 제가 숫자를 뽑는데 재무제표를 구할 수가 없기 때문에 에스디에스를 할 수밖에 없었어요.
아, 네네네, 오케이, 음,
그래서 이게 비교해 보면 작년에 이십사 년에 육백오십억 달러, 그러니까 한국 돈으로 얼마입니까?
음.
한 일 점 오 배 해야 되니까 한 백조 되는 거죠.
육백오,
백조.
네네.
백조.
예.
얼마 되겠습니까? 여기다 십오 곱하면 그 이십오조, 이십오조.
한 이, 이십 몇, 이, 네네. 이십오 조. 네네.
이제 에스디에스가 이제 한 십삼 조, 어, 십삼 조.
네네.
이제 우리나라 입장에서 와, 십삼 조는 큰 회사라고 보는데 여기 비하면은 뭐 그래 크진 않죠.
음,
어, 그래서 하여튼 매출은 많이 하고 있어요. 어, IT 서비스 업체로서 굉장히 많이 하고 있어요.
네.
어, 전 세계 백 위 안에 듭니다. 이 정도 하면. 어, 근데 이제 종업원 수를 보면 칠십칠만 사천 명, 삼십일만 칠천 명, 요 만 천 명이에요. 만 천 명.
네.
그래서 이거를 매출액을 종업원 수로 나누면 일 인당 매출이 음.
어, 어. 음.
여기 이제 팔만 사천 불, 일억 이천 정도, 일억 이천, 두당.
대, 음, 네네. 네네. 예.
그러니까 이제 회사 직원이 나가서 고객사에서 프로젝트 열심히 뛰어서 벌어오는 돈이 머릿수로 나눴을 때 일억 오천씩 벌어온다 이거예요.
네. 네네.
두당.
예.
그러니까 얘들 얼마 벌어와요? 요거보다 적죠. 아무래도 인건비도 어, 어, 팔천만 원.
한 팔천, 한 팔천만 원 정도. 어, 뭐야.
얼마 벌었어요? 십이억.
십이억.
Accenture에 열 배를 벌어요. 한 사람이 나가서.
아니, 저러면 칭찬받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우리가 보통 할 때 인당 매출 그거 항상 따지잖아요.
아, 칭찬받아야지. 아니, 저 숫자를 보면, 아, 칭찬받을 얘기가 아니고 저거 숫자를 보면은 이 해외 이 분야 있는 사람들을 이렇게 그 자리에서 기절합니다.
그 경영의 효율성을 따질 때. 네. 네. 어,
아니, 어떻게 저 나라에서는 에스아이 사업에 한 사람이 나가서 일 년에 십이억씩 벌어오냐.
어, 어. 십, 십억만, 음, 네. 어,
뭐가 난 회사네 그러겠죠.
음. <laughs> 네.
굉장히 궁금해합니다. 이익을 보면 한, 한 사람이 가서 십이억씩 벌어보니까 인건비가 많아야 평균 일억 더 되겠어요.
네, 그렇죠.
직원 인건비 평균이.
예.
그러면 한 사람이 이익을 얼마 벌어오는 겁니까? 십이억에서 일억 벌면 십일억씩 벌어오잖아요.
거의 드림 컴퍼니인데, 드, 네.
한 개 이익을. 이익률이 어마어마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음,
근데 여기 이제 이익률을 보면 Accenture가 십오 퍼센트 매출 대비, 인포시스 이십삼 퍼센트, 팔 퍼센트예요.
음, 네. 오.
아니, 돈을 그렇게 많이 버는데 <laughs> 어디다 다 쓰시고,
아니, 인력은 만천 명밖에 안 되는데, 어,
어, 어디다 돈을 다 쓰시고 그래 팔 퍼센트밖에 안 남았냐 이거죠 지금.
네. 아, 인당, 인당 십억씩 번 거가 그거 어디 갔을까요, 그게? 어?
그러니까 회사마다 그 annual report에 연차 보고서에 보고하는 그 숫자들이 조금씩 달라요. 그래서 이제 지금 이천이십사 년 연차 보고서에서 있는 데이터를 다 걷어온 건데, 총 비용, 그러니까 이거는 직접비, 간접비를 다 합친 거예요.
음, 네네.
어가 어, 매출의 팔십오 퍼센트예요. 매출의 팔십오 퍼센트.
네.
Accenture는, 인포시스는 팔십 퍼센트예요.
음, 네.
여기 구십삼 퍼센트예요. 어, 구십삼 퍼센트.
어,
그러니까 아까 이제 요 칠, 칠, 팔 퍼센트가 남은 거 아닙니까?
네네.
그럼 이제 이게 총, 총, 총 원가가 이런데 이 중에 이제 직접비를 보자고요.
판관비도 다 포함되는 거죠?
그러니까 총 원가는 직접비 플러스 간접비죠.
인건비 플러스 판관, 판관비.
근데 직접비는 생산 원가잖아요.
네네네.
근데 IT 서비스는 사람이 가서 용역 시간을 파는 업이기 때문에 어, 직접비가 거의 다 인건비예요.
네네, 그렇죠. 어, 딱 매출원가가 그밖에 없는 거죠. 어, 음, 네네, 네네, 예, 예.
인건비. 그죠? 그 다음에 이제 간접비는 아시다시피 뭐 판매비, 일반 관리비, 뭐 연구개발비, 뭐, 어, 경영혁신비 뭐 이런 거죠.
그렇죠. 뭐 임대료, 뭐 그렇죠. 음, 네네,
그래서 이제 전체 비용이 이렇고 그 중에 직접비를 보면 여기 이제 cost of service가 직접비가 육십칠 퍼센트예요.
음, 네,
그건 다시 말해서 매출이익이 직접비 뺀 매출이익이 한 삼십삼 퍼센트 났다는 거죠.
그렇네요.
삼십삼 퍼센트.
음, 음,
글로벌 기업들은 직접비 이퀄 인건비인데 대체로 우리나라는 외주를 쓰면서 그 외주에 준 임금은 경비로 잡아요.
네,
그러니까 인건비 외에 경비가 굉장히 큽니다.
그렇겠네요.
근데 이게 재무제표에 기록을 안 해요, 이 사람들이. 그러니까 나는 내부에 있었기 때문에 알지만은 겉에서 보면 안 보여요, 이게.
음,
어, 야, 직접비는 다 인건비인가 이러는 거지.
네네.
근데 사실은 경비로 다 올리고 있어요. 어, 외주 인력의 임금은. 그 다음에 또 하나 뭐가 있나 하면은 에이치피 유엑스도 깔고 뭐 서버도 깔고 뭐 클라우드도 가입시키고 뭐 에스에이피 뭐 라이선스도 사고 뭐 하잖아요.
스토리지도 팔고, 음,
그 재료비를 다 자기네 매출로 올려요.
음, 음.
그랬다가 그 매출에서 이걸 재료비로 또 털어요.
아, 그러면 해외 Accenture 같은 데들은 자기네 그 뭐야 인력을 갖고 전문 인력 갖고 하는 서비스만 차지하고 부대로 뭔가 스토리지 들어가고 뭐 에스에이피 라이센스 들어가고 하는 것은 자기네 매출 안 잡습니까?
안 잡죠.
자기는 그 타치 안 해요?
자기네 사업이 아니잖아, 그게.
타치 안 해요? 어, 우리나라 모두 어,
그렇기도 하지만 애시당초 발주가 여기서 recommend 할 거 아닙니까?
예,
Accenture가 이제 뭐 지이한테 아, 당신들 저 아마존 이씨투 쓰면 좋을 것 같아.
음, 네네,
그러면은 이씨투 계약은 지이가 아마존하고 하지 뭐 때문에 Accenture를 통해서 하겠어요.
음, 음, 음.
그래 안 그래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얘한테 매출로 잡히지도 않고 잡을 일도 없고 지네 사업하고는 관계도 없는 거죠.
어,
근데 우리나라는 어떻게 돼 있어요?
그렇죠.
그룹의 모든 IT 서비스는 나를 통해야 돼.
내가 마더야. 뭐, 음,
어, 그래서 뭐 하드웨어 깡통서부터 뭐 패키지 다 지를 통해서 넘어가니까 지 매출로 일단 잡아.
아, 네, 어, 네, 예.
어, 그 매출이 굉장히 커 보이죠. 어, 근데 다시 거기서 싹 다 빼, 재료비로.
그게 원가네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직접비가 저렇게 구십삼 퍼센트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어, 아,
이 안에는 인건비만 있는 게 아니고 이게 다 있는 거고, 실제 이 안에 인건비는 얼마 정도 되겠어요? 만 명이니까 두당 일억씩 쳐봐야 어, 일조단 말이야.
네, 네네. 어, 어, 어.
일조. 어, 아까 십조라 그랬잖아.
만, 만 명.
일억, 평균 일억씩 인건비를 준다 그래도 자사 인건비 일조밖에 더 돼요.
네네. 그렇죠. 네네.
그러니까 진짜 인건비는 아까 매출이 십조였잖아.
네, 그렇죠.
십이조였잖아.
그렇죠. 그렇죠.
그 중에 인건비 일조밖에 안 돼.
야, 팔 조 뭐 얼마 돼, 어, 외주나 바이패스한 거.
한 팔조 이상이 맨 외주, 그 다음에 저, 저 재료 바이패스 한 거.
어, 어,
그렇게 거기 다 숨어 있는 거야.
네.
이제 명쾌하게 보이죠? 어떻게 된 건지.
네네네.
그래서 이제 결국에 문제는 뭐냐 하면은 뭐 재료비를 패스스루 했다. 이건 그냥 뭐 회계 분식 문제니까 경영 모델하고는 상관없는 거예요.
음,
근데 이게 문제인 거죠, 이게. 왜 자사 인력 가지고 사업할 생각을 안 하고 지들은 관리만 하고 진짜 기술 인력을 전부 외부에서 데려오냐 이거죠.
그렇죠. 어, 음,
어, 그걸 어떻게 책임지면 말이지, 자기네가 이 사람들의 어떤 qualification을 무책임한 거죠, 한마디로.
네네. 음. 좀 전에 살펴본 것처럼 국내 IT 서비스 기업의 낮은 사업 이익률의 가장 큰 이유인 외주 중심의 사업 구조가 왜 발생했으며 결국 어떤 문제를 구조적으로 발생시키고 있는지, 이에 관련 영상은 우측 상단에 있는 카드 링크를 클릭하시면 보실 수 있으며, 박준성 회장의 강의나 컨설팅 관련 문의는 여기 메일로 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신 이 세미나 영상은 제가 진행하는 토크아이티의 토크형 웨비나 내용 일부를 재구성해서 스토리텔링한 영상입니다. 여러분 회사의 솔루션이나 신기술에 대한 자연스러운 토크형 웨비나를 진행하면서 지금 보신 세미나 같은 영상을 제작하는 것에 관심 있으신 분은 우측 상단에 카드 링크를 클릭하시면 관련 서비스 내용을 보실 수 있고, 여기 전화나 메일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테크 전문 채널 토크아이티에서는 기업 디엑스를 가속화시키는 소프트웨어와 사스 관련 다양한 전문가들과 언제든지 상담하고 소통할 수 있는 구해줘 소프트웨어라는 공간이 있습니다. 구글에서 한글로 토크아이티 치시거나 우측 상단에 링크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